이렇게 귀여운 고양이 컵이라든가 캐릭터가 그려진 머그컵들, 요런 것들이 일단 기본적으로 다 100엔이 되겠습니다. 요런 거는 또 200엔이에요. 요런 거, 이런 와인잔 같은 거. 근데 나름 질이 괜찮아요. 좀 귀여운 스푼 같은 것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 주방용품 요런 것도 있고, 또 뭐가 있나 보자. 이건 그냥 주방용품이죠. 한국에도 많이 파는 걸 거라고 생각되고요. 그리고 여기 칼 있다, 칼. 100엔샵 칼이 제가 몇 번 사서 써봤는데 잘 드는 거 진짜 잘 들어요. 특히 저기 네모 반듯하게 생긴 뼈 자르는 것 같은 칼 있잖아요. 이런 게 되게 잘 듭니다. 그리고 국자, 바가지, 이거 바가지 아니지, 뭐지, 물. 그리고 이거는 등산용으로 쓰는 컵인가? 이런 거는 또 200엔이네. 그리고 귀여운 종이백, 컵, 별의 별 같은 여성분들이 오시면은 되게 좋아하세요. 여기가 1층부터 6층까지인데 여기만 봐도 한 2시간 후딱 가고요. 이제 2층으로 내려가 볼게요. 2층에는 전자제품에 관련된 것들이 메인인데 USB라든가 이런 것도 많고 후레쉬 같은 것도 있고, 제가 좀 후레쉬를 좀 좋아합니다. 그래서 후레쉬를 되게 자주 사오는 편이에요. 여기 오면은 특히 후레쉬를 많이 보는 것 같아요. 요런 거는 특히 요런 걸 좀 좋아해요. 그리고 여기는 맞아. 지금 여기 CD 보이시죠? CD. 이게 DVD인데 옛날 노래 DVD도 있지만 요 밑에 보시면은 짠! 이게 뭔 것 같아요? 이거는 AV예요. AV, Adult Video. 그러니까 뽀 라는 그 야구 동영상입니다. 야구 동영상. 일본 다이소는 저렇게 야구 동영상도 팔아요. 200엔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LED 전구도 팔고요. 또 이어폰도 팔고요. 그리고 요렇게 좀 괜찮은 열쇠고리도 팔고, 요거 아까 봤던 거죠? 아까 봤던 거. 그리고 USB 충전기부터 시작을 해서 차량용 충전기, 각종 본드 및 학용품 등등등 없는 게 없어요. 여기 보시면은 액정 보호 필름도 팔고 있고, 요거는 아이폰용 케이스가 되겠죠? 아이폰용 케이스인데 100엔짜리 치고는 상당히 케이스가 귀엽게 생겼습니다. 캐릭터도 그려져 있고. 그리고 그 이외에도 2층에는 이렇게 학용품이라든가 아니면은 볼펜, 서류철, 전자제품 관련 볼펜도 종류도 엄청 많아요.
여기 보시면은 이 볼펜이 좀 되게 싸구려 볼펜이냐 그렇지도 않거든요. 나름 괜찮은 것들이 많이 팔고 있습니다. 자, 2층은 볼 게 참 많긴 하지만 요 정도로 보고, 그리고 여기 모바일 배터리도 팔더라고요. 이게 금방 보신 게 3000암페어짜리인가 그런데 저런 것도 팔아요. 자, 여기는 이제 1층이고요. 1층에는 화장품, 식료품, 그리고 화장 도구들 이런 걸 파는 데고, 또 보시면은 이게 뭐냐? 이게 눈썹 그리는 건가? 이 눈썹 그리는 것부터 해서 특히 중고딩들이 여기서 그렇게 화장품을 많이 사갑니다. 자, 이쪽으로 보시면은 이게 저게 뭐지? 파운데이션인가? 파운데이션도 있고, 또 화장용 붓이라던가, 그리고 여기로 보시면, 그렇지, 요 잠깐 뒤에 볼까? 여기 보시면 여기 화장용 이게 붓 같아요. 화장 안 해서 모르겠는데 요것도 100엔, 요거 200엔이구나. 200엔. 요건 200엔입니다. 자, 여기도 화장용 붓이 있죠. 요거는 빗 같은 것도 있고, 빗도 종류가, 내 빗 종류가 이렇게 많은지 몰랐어요. 빗이 종류가 많더라고요, 이렇게. 자, 그리고 머리띠부터 해서 많지 않습니까? 자, 여기가 100엔샵, 다이소가 다 이런 건 아니고 여기가 되게 큰 편이에요. 여기 보시면은 기타 술안주 같은 것도 있고요. 여기 보시면 된장국이라든가 이런 가방 같은 것도 팔고, 저기 와인도 있는데 와인 같은 경우는 한 병에 한 400, 500엔 해요. 저거는 100엔 아닙니다. 대부분은 다 100엔인데 저런 와인 같은 것도 100엔으로 팔긴 어렵죠. 옥수수도 팔고 오레오도 있고, 요런 과자류들도 일단 100엔샵에 놓여져 있는 거는 당연히 100엔이겠죠. 네, 버터 코코넛이 보이네. 버터 코코넛. 나름 먹을만 합니다. 일반 슈퍼보다 싼 건 좀 싸고, 그리고 이제 지하로 한번 내려가 볼게요. 지하는 거의 장난감, 애기들 용품이 주류를 이루고요. 여기 애들 가끔씩 제가 여기서 장난감을 한 1000엔치 사가거든요. 한 10개? 10개면은 진짜 오만 걸 다 사갈 수 있어. 이거는 애들 모래 장난감이고 모래 놀이하는 세트고요. 이쪽으로 보시면은 공 같은 것도 있고 물총 같은 것도 있고, 이런 물총이 아무래도 토이자라스 같은 것보다는 좀 질이 좀 떨어지긴 한데 100엔의 값어치는 충분히 하는 것 같습니다. 부메랑 같은 것도 있고요. 이렇게 파티에 쓸 수 있는 파티 소품도 있고, 요런 가발류도 팔고요. 물론 요런 거는 100엔은 아니고 한 300엔에서 500엔 정도 사이를 해요. 제가 하나 살까 무지하게 고민했는데 요것도 갖고 싶었고 결국에는 안 사고 포기를 했습니다. 그나마 좀 요 쌈지막한 요 안경을 하나 사볼까 지금 생각 중이고요. 조금 괜찮을 것 같은데 대충 요런 느낌인가? 요런 느낌? 아, 머리 꼬라지 봐라 이거. 자, 그 이외에 두건이라던가 손으로 만든 수제 장난감, 또 구슬도 팔고요. 야, 구슬 오랜만에 본다. 자, 그리고 요런 이게 켄타마라 그러죠? 일본 전통 놀이기구도 팔고 있고. 아, 시간이 없어. 빨리빨리 보고 가야 돼. 이렇게 손목에 차면 불 나오는 것들, 헬스 용품들, 또 뭐가 있냐 보자. 또 무슨 레코더, 저 흔들어서 소리 내는 거, 나 이름 모르겠네. 까먹었다. 일로 오시면은 공놀이 기구도 있고, 이쪽에 보시면은 또 장난감들도 이렇게 있어요. 이게 100엔 치고는 퀄리티가 아주 꽤 괜찮습니다. 자동차 모형도 괜찮아요. 이게 어디서 만든 건지 모르겠는데, 너무 비싼 거보다는 요런 거 한번 사서 이렇게 좀 쓰다가 질리면 버릴 수도 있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요런, 이게 뭐지? 미니 블럭인가? 미니 레고? 미니 레고도 있고요. 또 이쪽으로 오시면 기차놀이 기구라든가 그 이외에 여러 가지 장난감들이 놓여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여기 보면 총도 팔아요. 총. 이거는 화약총이고, 밑에는 화약총이고 위에는 비비탄 총인데, 야, 그래도 이거 100엔에 팔면 뭐 남나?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칼, 표창, 폭죽, 여자애들 인형 옷 이런 것도 팔고, 야광, 해골, 아주 많은 여러 가지 것들을 팔고 있습니다. 이거 영상이 지금 18분이 넘어갔는데 어떡하지? 한 번에 또 올리기 그렇고 끊어 올릴까? 요거 한번 이제 집에 가야죠. 1층에 올라가서 계산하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줄을 서서 계산을 하고 영상은 여기까지 찍는 걸로 하겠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계산해야지.